안녕하세요. 40세 남성입니다. 얼마 전 2형 헤르페스가 생겨서 불화가 생겼습니다. 외도 없어도 가신 적이 없으신데 아내, 아이고 의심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서로 같은 입장이신 거죠. 내 마음과 배우자분 마음이 아마 똑같으실 텐데 배우자분은 헤르페스가 나오지 않네요. 간혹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10년 레벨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신경에 이제 자리 잡게 되고 그것들이 이제 어떤 것이 트리거가 되면 대개는 많이 피곤하거나 음주를 많이 하거나 잠을 못 자거나 아무튼 면역이 좀 떨어진 상황이 되면은 입술 혹은 성기 쪽 처음에 그 바이러스가 들어온 입구의 주변 신경에 자리 잡게 되니까 어디든 간에 그쪽으로 이제 한 번씩 나오면서 물집을 만들게 되는 게 헤르페스인데, 가끔 저희가 이제 혈액 검사 같은 걸 해보면은 도저히 살면서 한 번도 그런 증상을 경험하지 않은 분들도 헤르페스 타입 1 특히 혹은 타입 2 항체는 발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항체가 있다는 것은 바이러스가 한번 들어오긴 했다는 거기 때문에 한 번도 증상이 생기지 않고 신경에 가만히 숨어 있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게 이제 5년, 10년이 될지는 모를 일이긴 합니다만, 성진님께서 예전에 헤르페스 2형에 대한 항체 검사를 굳이 할 일은 없거든요. 건강검진에도 안 들어가 있고. 그래서 모르고 계시다가 이제서야 증상이 생겼나?
저는 이런 거 엄청 많이 봐요.
예.
저는 어마어마하게 자주 접하고, 저희가 헤르페스에 대해서 방송도 많이 하고 클립도 많이 만들어서 그런지 헤르페스 질문이 제 채널에도 진짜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런 질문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이건 당연히 뭐 신경절에 잠복해 있었을 수도 있고 원래 갖고 계셨던 거죠. 원래 헤르페스 보균자였다고 아까 말씀을 여기 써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예전부터 갖고 계셨고 증상 발현은 15년 동안 없을 수도 있는 것이고, 뭐 그거는 이제 happen to be 뭐 말씀하신 대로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피곤하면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건데 검사를 안 해봤으니까 몰랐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배우자분께서는 그 검사를 어떤 걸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혈액 검사를 꼭 해보시기 바랄게요. 증상이 없으셨다면은 소변이나 아니면은 그 산부인과에서 자궁경부 도말 같은 걸로만 보지 마시고 혈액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고요.
모든 검사를 하셨다니까 아마 하셨을 수도 있는데 배우자분이 감염되지 않았다면 정말 다행인 거고, 오히려 제 생각에는 헤르페스가 한번 발생하면은 15년 동안 이렇게 또 안 옮았다라는 것도 또 대단한 것이긴 하기 때문에 증상이 없었던 것이겠죠.
네. 다행인 거고요. 15년 동안 증상이 전혀 없으셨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증상이 있을 때 관계라면 보통 전염이 잘 되는 거니까 이거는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신 게 나을 것 같고, 저기서 도대체 저는 어디서 옮은 걸까요? 이거 알 수 없어요. 언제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 수 없고, 태어날 때부터 수직 감염으로 갖고 있는 경우도 물론 있으니까 그 출처를 명확하게 밝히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그냥 관리를 잘 하면서 증상이 있을 때는 가까운 비뇨기과뿐만 아니라 피부과, 내과 아무데나 가셔도 헤르페스 진단 받으셨다면 약을 주실 거예요. 그래서 짧게 먹는 약 쓰시고 증상이 꺼지고 나면은 정상적으로 부부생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의외로 많이 접하는 상황이니까 많이 고민되시면은 가까운 비뇨의학과에 부부가 같이 가서 상담 받아보셔도 좋습니다.